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국민의힘당 김기현 신임 원내대표가 문재인 대통령이 식사하자고 만남을 이야기했다 합니다. 그런데 김기현 원내대표는 청와대 만남에 취소했습니다. 왜? 지금 만나서 해결할 것도 없고 지금 만나서 같이 밥만 먹을 정도가 아니다. 나라와 백신과 부동산과 이런 걸 해결해서 만나면 모르지만은 지금은 때가 아니다고 하면서 청와대 식사를 거절했습니다. 그 이런 사람이 정확한 겁니다. 지금은 청와대에 가서 아 청와대에서 또 뭐 야당하고만 야당 원내대표하고 만나서 어 막 우리는 협치를 한다 하면서 또 쇼 뉴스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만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쇼는 엄청 잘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쇼에 어, 당한다는 겁니다. 지금 만나가 무엇을 하겠어요? 백신이나 어, 전부 다 국회의원들 삼백 명 다 외국에 나와가지고 국회의원 어, 백신이나 가져오세요. 그래가 국민들 좀 음, 어, 마스크라도 좀 벗고 살그로. 협치가 지금 됩니까? 협치 안 됩니다.